아, DMD 우리 함수 두 번째 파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을 보면은요, 아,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엔이 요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n이 일과 백이십팔 사이에 있을 때 에프엔은 n은 a일 때 최대값을 갖는데요. 자, 우리 하나하나 한번 파악을 해볼까요? n이 이일 때는 얼마일까요? 여기 일일 때는 이, 어, 일이었고 에프이엔은 에프의 n이니까 에프의 일이 되어서 아, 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에프의 삼은 얼마일까요? 자, 요 두 번째에 아, 일을 대입해주는 값이 되겠죠. 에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요. 아, 이가 나오게 아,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그런데요. 에프의 그 다음 값은 사죠. 사는 에프의 이고요. 그 에프의 이는요, 에프의 일입니다. 요 나조건에 의해서 그렇게 나오게 되, 되는 거겠죠? 몇 가지만 더 관찰해 볼게요. 에프의 오는요, 에프의 사, 아, 이 더하기 일이 되겠죠. 요 두 번째 그 조건에 의해서 이 더하기 일이 나옵니다. 에프의 이는 또 이니까 일이니까 이 요렇게 나오겠죠. 자, 여러분들 혹시 또 어떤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에프육은 절반 에프삼, 즉 여기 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에프칠 여기 보면은요. 자, 에프에다가 어떻게 되나요? 아, 칠은요. 음, 이 곱하기 음, 삼이죠. 그러니까 삼에다가 더하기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에프의 삼은요. 예, 여기 이인데요. 자, 얘는 얘만 조금 풀어 풀어볼게요. 한번. 에프삼은 에프일 더하기 이가 됩니다. 에프일은 일이고요. 삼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쓴 이유가 있는데요. 자, 에프에 만약에 이의 거듭제곱꼴은요. 자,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무조건 에프의 일 값이 나옵니다. 왜냐면 이씩 이렇게 줄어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일이 나와서 이의 n제곱꼴은 우리 아, 해당이 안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이의 n제곱에 마이너스 일을 한번 생각해 볼 거거든요. 그러면 얘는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 일을 더한 다음에, 아, 일을 빼준 다음에, 아, 일을 빼준 다음에 어떻게 해줘야 돼요? 이로 나눈 값에다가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는 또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이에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다가요, 더하기 이라는, 아, 더하기 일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다시 또 얘는요, 계속 반복이 돼요. 에프에 이에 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더하기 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 하게 되면은요, 결국엔 최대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의 아, 최대 범위가 가장 큰 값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의 거듭제곱꼴을 살펴보면은 이의 칠 제곱이 백이십팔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의 칠 제곱 마이너스 일은 백이십칠이 나오게 되겠죠. 따라서요, 우리가 찾는 a는요, a는요, 백이십칠이 나오게 아, 되겠고요. 자, 그리고 f의 백이십칠 값을 생각해 주게 되면은, 자, f의 백이십칠은요, f의 아까 전에 계산했죠? 이의 칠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f의 아까 전 그 반복적인 패턴을 보면은 요거고, f의 이의 다섯 제곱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이고요. 그리고요, 이렇게 반복이 돼버리겠죠? 반복이 돼버립니다. 이렇게 f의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고요. 점점 점 f의 결국에 마지막으로는요, 여기 두 개가 더 나오게 되어서 육 이렇게 돼서 칠이 나오게 됩니다. m은 칠, 그 다음에 a는 백이십칠, 두 개를 더해서 a 더하기 m을 더하면 백삼십사라는 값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을 보겠습니다. 다음 어, 양수 전체의 집합에서요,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가 있대요. 자, 나 조건을 보니까, 음, 나 조건을 보니까요, 어, f의 삼 엑스는 세 배가 앞으로 나간다 그랬죠? 그리고 가 조건을 보니까 일부터 삼 사이에는 요런 관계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대요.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일단 일과 삼 사이의 값은 알고 있어요. 자, 일일 때 얼마죠? 일일 때 영이라는 값을 갖죠. 삼일 때 얼마죠? 영이라는 값을 갖죠. 이일 때 얼마죠? 이일 때 일이라는 값을 갖죠. 요렇게, 요렇게 되는 그런 이 산 모양의 값이 그래프가 됩니다. 사실 요게 중요한 건 아닌데요. 여기서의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x가 주어져도 일과 삼 사이의 반경 내로 삼의 n제곱을 빼내서 들어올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자, 이천십오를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우린 이 값을 구하려고 하니까. 자, 삼의 오 제곱이 얼마일까요? 이백사십삼이거든요. 삼의 육 제곱은 얼마일까요? 칠백 얼마죠? 삼, 이, 육, 삼, 사, 십이, 삼, 삼, 오 보니까 칠백이십구입니다. 삼의 일곱 제곱은 얼마죠? 그렇죠. 칠, 삼, 이, 육, 이천백팔십칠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결국에는 우리 이천십오는요. 이천십오는 삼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면은 삼의 여섯 제곱과 삼의 일곱 제곱 사이에 있는 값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걸 알 수 있느냐면요. 삼의 여섯 제곱분의 이천십오는요. 일과 삼 사이에 있는 수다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면 f의 이천십오는요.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f에다가 삼의 여섯 제곱에 곱하기 삼의 여섯 제곱분의 이천십오라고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성질을 이용하진 하는 거죠. 삼은 계속 앞으로 나가니까요. 몇 번을 앞으로 나갈 수 있을까요? 여섯 번이 앞으로 나갈 수 있고 삼의 여섯 제곱, 즉 여긴 직접 쓰-, 값을 쓸게요. 칠백이십구분의 이천십오라고 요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값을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이 값을 계산하면은요. 이 값은요. 삼의 여섯 제곱에 일 마이너스 x는요. 칠백이십구분의 이천십오에다가 마이너스 두 배를 해준 요 값에다가 대입을 하라는 거랑 같은 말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삼의 여섯 제곱에다가 요거 계산하면은요. 칠백이십구에 두 배를 해주면 칠백이십구에 두 배를 해주면은요. 구, 이십팔, 구, 이는 사, 오, 칠이 십사니까 이천십오에서 어, 요 이를 빼주는, 근데 뭐 이를 빼주는 것보다 요 일에서 아, 이를 더해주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삼 빼기 칠백이십구분의 이천십오가 되겠고, 삼은 칠백이십구분의 또 삼에 여기 아까 계산한 거 있죠? 이천백팔십칠이니까 얘를 우리가 계산해 보면은 삼의 여섯 제곱 곱하기 칠백이십구분의 얼마가 나오나요? 여기 이천백팔십칠이니까 이 그리고 칠, 백이십, 백칠십이 요렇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의 여섯 제곱 칠백이십구 나오, 나, 없어지니까 결국에는 백칠십이, 정답은요 백칠십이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삼의 여섯 제곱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가는 거, 삼에 한 번 나가고 또 나가고 또 나가고 하니까 요렇게 여섯 제곱이 나가고 그 요 범위 안에 있는 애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삼 번을 보겠습니다. x는요 일, 이, 삼이고요. y로는, y는요 일, 이, 삼, 사이죠. 근데 자, 그러면 일, 이, 삼, 일, 이, 삼, 사인데요. 자, 일, 이, 삼에서 일, 이, 삼, 사로 가는데 이는 지금 사라는 값으로 같대요. 에프 일과 에프 삼의 최대값을 구하면은요 이와 삼, 오가 되겠죠? 아, 간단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사 번을 보겠습니다. 집합 x는 일, 이, 삼, 사, y는 오, 육, 칠, 팔입니다. f의 일은요, 칠입니다. f의 이와 f의 삼의 차이는 삼이죠. 그러면은 요 네 개 중에 삼 차이에 나는 값은요, 오랑 팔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답이 나왔죠. 얘는 팔이고요. 이 값은 오입니다. 그럼 f의 사는 누군가요? 나머지 한 값만 남겠죠? 바로 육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f의 삼은 오, f의 사는 육이니까요. 십일이 정답입니다. 자, 구 번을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요, 엠엑스래요. 그리고요, 지엑스는요, x를 사로 나눈 나머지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 g는 a에서 b로 가는데 나머지니까 영, 일, 이, 삼밖에 없는 거겠죠? 자, 이제 합성함수 g의 에프엑스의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only one이 되도록 하는 m의 최소값을 구해보래요. 자, 우리 m이 일일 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에프엑스가 그냥 x니까 사실 영, 일, 이, 삼 뭐 어떻게 나올 수 있나요? 영, 일, 이, 삼 치역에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일은 안 되는 거죠. 일은 안 됩니다. m이 이일 때는 어떻게 되나요? f의 x가요, 이엑스가 되는 거니까 영과 그리고 이만 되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따져보면은 m이 삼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바로 영과 그리고 삼과 그 다음에 삼이 육 하면 또 이도 나오죠? 또 아, 삼, 삼은 구 하면 또 일도 나오니까 어, 일 전부 다 나오게 돼요. 그런데 m이 사가 되면 어떻게 되나요? 에프엑스가 사엑스니까 모조리 다 아, 나눈 나머지는 영이 되겠죠. 영인 하나의 원소가 되겠습니다. 결국 사의 배수들이어야 이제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영, 단 하나뿐이니까 가장 최소값은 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십 번을 보겠습니다. x는 영, 일, 이, 삼, 사고요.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이엑스를 오로 나눈 나머지로 정의합니다. 아, 지엑스는요, f 합성 g, g 합성 에프엑스를 만족시킵니다. g의 일은요, 예, 삼이라고 했습니다. 자, x는 영, 일, 이, 삼, 사죠. 또 x는 영, 일, 이, 삼, 사죠. x에서 x로 가는 그런 지금 함수가 바로 에프엑스인데요. 자, f를 우리가 먼저 한번 생각해 보면은 영은 영으로 가죠. 일은 이로 가죠. 그리고 이는 사로 갑니다. 삼은요, 육을 오로 나누니까 일로 갑니다. 사, 이, 팔을 오로 나누니까 삼으로 가게 되겠죠. 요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g의 일은 삼이라는 조건을 아, 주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 f 합성 g의 일을 한번 생각해 보죠. 그 값은 g의 f의 이제 일이라는 값이 되겠는데요. g의 일은 얼마인가요? f의 일은 얼마인가요? 그렇죠. f의 일은 이가 되니까 음, F의 G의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G의 일은 일단 몰라요. G의 일은 몰라요. 그 다음에 F의 이제 G의 이 값을 한번 구해볼까요? F의 G의 이 값은 G의 F의 얼마예요? G의 F의 이 값이 되겠습니다. 뭐 요거보다 우리 뭐 그냥 아는 거를 도출해내는 게 더 낫겠죠? 일단 여기 G의 일을 아니까 어, 얘가 F의 지금 삼이죠? 아, 나왔네요. 여기 이미. F의 삼 값은 얼마죠? 네, 일입니다. F의 삼 값은 아, 이제 일입니다. 그래서 G의 이는요, 아, 이, 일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G도 한번 그려볼까요? 여기 F고 X, X로 가는데 이 G가 어떻게 가느냐 한번 구해볼게요. G 여기 일, 이, 그 다음에 삼, 사죠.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는데, 자, 삼일 때 G는 G의 일일 때는 삼이고요. 이일 때는 일입니다. 삼과 사의 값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파악해 봐야 되겠죠. 그러면 G, 이 F에다가 G에다가 이제 이를 대입한 값을 생각해 볼게요. 아, 요 값은, 요 값은 F에 지금 일 되죠. 그러니까 F의 일은요, 아, 이라는 값이 나옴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G의 F의 이 값이 되는 거죠. F의 이는 얼마예요? 그렇죠. 사죠. G의 사 값이 지금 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F의 삼은요, 사가 나오게 되는 거겠죠? F의 삼은요, 사고요. 아, G의 아, 영이, 영이 없네요? 예, G의 영. 그러면 남는 애는 이 영만 남고, 아, 영만 남게 되겠죠. 영, 영은 지금 에, 선생님이 좀 잘못 간 거죠? 예, G의 사. G의 사가 아, 일단 이라는 것만 알고 있는 거죠. 그리고 누구를 모르는 거예요? G의 삼을 일단 모르겠네요. G의 사가 이라는 것만 알고 있고요. 그럼 더 구해봐야 되겠죠? 자, 더 구해보겠습니다. F에, F에 누구를 구해봐요? 그렇죠. F에다가 G에 아, 여기 일도 넣고 이도 넣었는데 이번에 사도 넣어보죠. 그러면 이제 G에 F에 사가 되겠죠. 자, G의 F의 사는 삼이네요. 그러니까 아, F의 사는 삼이네요. G의 삼입니다. 자, G의 사는 우리 방금 구한 이죠. F의 이입니다. F의 이는요, 네, 사죠. 그래서 G의 삼은, G의 삼은 사로 간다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영은 영으로 가죠. 그래서 영, 영으로 가니까 정답은 사, 사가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볼게요. 우리 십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십이 번 집합 X가 이렇게 주어졌고요. F는 일 대일 대응이고요. A는, 아, A가 아니래요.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사가 칠이라는데요. 일 대일 대응이니까 일, 일 값과 사 값은 서로 다른 값을 갖습니다. 칠이 되려면 삼 더하기 사여야 되죠. 근데 이제 사는 사로 갈 수 없으니까 이 값은 삼, 이 값은 사입니다. F의 일은 얼마예요? F의 일은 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F의 이와 F의 삼과 F의 우리 사 이렇게 각각을 구해봐야 되겠지만 F의 사는 삼이니까요. 삼은 삼이 될 수 없으니까 이, 삼 이렇게 되니까, 아, 여기 삼이 아니죠? 아, 삼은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는 일이 나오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F의 inverse 일은요, 예, 이가 되겠고요. 에프 일은요 사가 되니까 삼이 정답, 육, 육이, 그래서 정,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십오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F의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라는 소리죠. 일 대일 대응이라는 소리입니다. G의 합, G의 일, 일의 x는 gx, G의 n 플러스 일의 x는 G의 n제곱의 x를 G로 넣어주는 값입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 일단 하나하나 값을 대입해보죠. F의 일의 값은요, 일이고요. F의 이의 값은요, 사죠. F의 삼의 값은요, 삼 더하기 a고요. F의 사의 값은요, 사 더하기 a가 나와야 되는데 이 값이 이고 이 값이 삼이겠죠? 따라서 a는요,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눈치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요, 자, G의 합성 이가 나왔는데요. 자, G 어떤 애, 어, G의 합성 이는 누가 될까요? 삼이 됩니다. 왜냐면 F의 역함수가 되는 거니까요. 그러면 G의 제곱에 이는 누가 될까요? G 합성 제곱의 이는요, 아, G의, G의 이인데요. 그러면 G의 삼이 되겠죠. 자, 여기 에프 사가 삼이니까 이 값은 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G의 세제곱의 사는 어떻게, 어, 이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자, G의 G제곱의 이니까 G의 사일 겁니다. 자, 사가 나올 때 x는 이니까 여기가 이가 나오죠. G의 네 제곱의 이는 누가 될까요? G의, 그렇죠. 아, G의 네 제곱의 이는 G의 세제곱의 G의 G 세제곱의 이인데, 어머나, 이제 G의 그냥 이죠. 삼입니다. 자, 이렇게 G의 이는 삼, G의 제곱의 이는 사, G의 세제곱의 이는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요렇게 지금 돌아가는 걸 알 수 있어요. 단위는 삼 단위로 해가지고 삼, 사, 이, 삼, 사, 이. 결국에 이 값은요, 아, G의 그냥 이랑 똑같은 애가 되는 거죠. 즉 삼이라는 거예요. 얘는요, G의 제곱의 이입니다. 예, 사죠. 여기 마이너스 이와 삼, 사 더해서 오, 오가 바로 정답이 나오는 겁니다.
자, 십육 번을 볼게요. 아, x는 일, 이, 삼, 사고요. x에서 x로 가는 일 대일 대응함수 에프엑스입니다. 자, 그리고 f 합성 f는요, 그냥 x가 된대요. 그렇죠? 그리고 에프엑스는요, 이엑스가 된대요. 자, 이 말인즉슨 뭐냐면 에프엑스가 f의 inverse x랑 같은 말이 되는 건데요. 그 말인즉슨 또 예, 요거를 우리가 조금 이따 해석해 볼게요. 자, f의 x는 이엑스인 원소가 존재한다는 거죠? 원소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될 수 있는 n은요, 에프의 일이 이가 되는 그런 첫 번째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경우로 에프의 이가요, 사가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에프의 삼이 육이 되진 않죠? 에프의 사가 팔도 되진 않을 겁니다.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는데 첫 번째 경우 에프의 일이 이가 되는 경우를 생각해 볼 겁니다. 그렇죠? 에프의 일이 이가 되는 경우를 생각해 볼 거예요. 그러면은요, 자, 여기 에프죠. 그리고 역함수가 같아야 돼요. 이에서는 어디로 들어가게 될까요? 그렇죠. 이에서는요, 일로 가주게 돼야, 그래야 이제 역함수가 일이 이로 가니까 역함수도 일이 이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일, 이는 이렇게 뒤바뀌는 그런 무조건 경우가 됩니다. 그럼 삼, 사는요, 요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삼이 또 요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삼, 사는 두 가지 경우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는 무조건 일로 가니까 두 가지 되겠고요. 두 번째로 에프이가, 아, 에프이가 사가 되는 경우, 그러면 이는 또 사로 가야 될 거예요. 일과 삼 두 개로만 함수가 이루어지니까 요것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일이 삼으로 가거나 일로 가거나 두 가지입니다. 총 두 가지, 두 가지. 가능한 함수의 경우는 네 가지임을 알 수가 있고요. 에프의 삼과 에프의 인버스 삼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다른 경우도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기역은 옳지 않은 거죠. 아, 다, 다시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 어, 설명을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자, 여기가 아, 옳지 않은 게 아니라 여기 삼과 사의 값이 다른 거죠. 에프의 이 삼이 에프의 인버스니까 에프의 합성 에프는 그냥 삼이 되는 거죠. 맞죠? 제곱이 x라고 했으니까 기역은 맞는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에프의 일이 만약에 삼이라고 했어요. 에프의 일이 삼이라면 무조건 요 경우가 되겠죠. 아, 에프의 일이 삼이면 요게 이 두 번째 케이스밖에 안 되니까 아, 니은도 정답이 됩니다. 정답은요, 오 번. 오 번이 정답이 예, 되는, 되는 겁니다.
자, 십칠 번을 볼게요. G의 이의 값, G의 이의 값은 우리 어떻게 구할까요? 에프엑스가 이가 되는 그런 x를 구해야 되겠죠? 자, 에프엑스가 이가 되는 애를 찾아보니까요. 그렇죠. 일이 나옵니다. 따라서 g의 이의 값은요, 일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아, 아니죠. 아, g의 이의 값은, 자, 다시 하겠습니다. g의 이의 값이 아니라 f 합성 g의 이의 값을 생각해 보면은요, f의 g의 이의 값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f의 합성 이는 여기 이렇게 있어요. 얼마예요? 그렇죠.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값은 일입니다. 그러면 일일 때에 어, x의 값은요, 어, 오죠. 그러니까 g의 이의 값은요, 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값이 일이 오가 되는 그런 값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g의 이는 오입니다. 그 다음에 누굴 따져요? 아, 이번엔 좀 복잡해졌어요. G의 합성 F의 인버스의 일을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한번 우리 각각을 좀 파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우리 각각을 한번 파악을 해볼 건데요. 자, F에다가 G에 일을 넣었어요. 그러면 이 값은 이가 나왔죠? F에다가 어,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엑스를 살펴볼 거예요. F의 값이 이가 되게 하는 X는요, 일입니다. 따라서 G의 일이 얼마가 되나요? G의 일은요, 일이 됩니다. 그 다음에 F의 G의 이는요, F의 G의 이는요, 아, 일이 나오죠. 그런데 요것을 F의 값이 일이 나게 하는 X는 오니까 G의 이는요, 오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F의 G의 삼은요, F의 G의 삼은 사가 나오게 되죠. 사니까 G의 삼이라는 값은 이죠. 왜냐면 사인 그런 x를 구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F의 G의 사는요, 네, F의 G의 사는 삼입니다. 그러면 삼이 되게 하는 x는 역시 삼이네요. 네, 이렇게 따지면 다 나왔죠? G에 이제 일, 이, 삼, 사, 오만 없네요. 오는 일 대일 대응이기 때문에, 아, 아니죠. 일 대일 대응이 안 될 수도 물론 있겠지만, 뭐 요걸로 따져야 되겠네요. 얘가 지금 오죠. 오가 되는, 예, 그런 애. 얘가 오가 되는, 오가 되는 그런 애는 사네요. 그렇죠? 그래서 G의 오는 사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볼게요. 얘는 G의, F, F의 inverse, 그 다음에 G의 inverse의 일, 요거죠. 자, G의 inverse의 일은요, 아, 여기 일이 되겠죠. 그래서 F의 inverse 일을 구하면은요, 누가 됩니까? F의 inverse 일을 구하면 오가 되죠. 그래서 오 더하기 오, 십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십팔 번을 볼게요. 자, 등식 요거를 만족시킨대요. 그래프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우리 F의 inverse A equal G의 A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를 합성으로 생각해 주면은 F 합성 G의 A가 아, 여기 B죠? 예, B입니다. 요 B가 누가 되는 걸 찾으라는 거예요? A가 되는 걸 찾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B랑 A랑 지금 정수인데 정수 이퀄 정수가 나오는 그런 애들이 몇 개가 있느냐, 요 문제가 됩니다. 그럼 우리는 뭘 따지면 돼요? 자, F의 G의 일 값이 정수냐 아니냐, 그리고 F의 G의 이 값, F의 G의 삼 값이, 또 F의 G의 사 값이, 또 마지막으로 F의 G의 오 값이, 또 F의 G의 육 값이, 육도 있죠? 여기 정의역에 육도 있으니까 얘네들이 정수가 나오는 그런 애들이 총 몇 개인지를 찾아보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F의 G의 일 볼게요. 자, G의 일은요. G의 일은 G의 일은 여기죠? 네, G의 일은요. 얼마예요? 오 점 오죠? 네, F의 이분의 오 점 오니까 그냥 오 점 오라고 할까요? 오 점 오입니다. 여기 중간이니까, 중간이니까 오 점 오입니다. 자, 오 점 오를 넣었어요. 오 점 오를 넣으면 얼마가 나오나요? 그렇죠. 영 점 오가 나오네요. 정수를 넣었는데 정수가 안 나왔죠? 그래서 요 경우는 아닙니다. 요 경우는 아닌 거예요. 자, 아닌 거를 우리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할게요. 얘는 아닙니다. 자, F의 G의 이를 넣어볼게요. G의 이는요, 오죠? F에 그래서 누가 돼요? 오죠. F에 오를 넣으면은요, F의 오는요, 사가 되겠죠? 여기니까요. 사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맞죠? 정수를 넣었을 때 정수가 되니까. 자, F의 G의 삼은요, G의 삼은, G의 삼은 지금 여기죠? 그러니까 삼입니다. F의 삼인데요. F의 삼도요, 삼이니까 얘도 맞아요. 자, F의 G의 사는요, G의 사는 일이죠? F의 일입니다. 그렇죠? 자, F의 일은요, 이니까 맞아요. F의 G의 오는요, F의 G의 오는 이분의 일이네요. G의 오가 아, 이분의 일이죠. G의 오가 이분의 일. 그럼 F의 이분의 일, F의 이분의 일을 넣었더니 일이네요. 맞아요. 정수 넣었을 때 정수 넣었으니까, 정수 나왔으니까 맞는 거죠. F의 G의 육은요, 어, F의 육은 영이죠. F의 영은 육이죠. 얘도 둘 다 자연수니까 맞습니다. 그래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다섯 개가 나오는 오 번. 오 번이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